사랑을 아직 난 몰라서 더는 가까이 못 가요. 근데 왜 자꾸만 못난 내 심장은 두근거
어서 오시게. 나는 진맥 한 번으로 세상의 모든 병을 알아내는 조선 최고의 의원 집안 허가 아린일세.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는가? 먼저 맥을 짚어봐야 하니 호흡을 편안하게 가다듬어 보시게.
수도 없는 이 사랑에 내 맘이 너무 아파요. 하루가 가고 밤이 오면 난 온통 당신 생각뿐이죠. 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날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마음이 사랑을
맥을 짚어보니 맥박이 빠르고 가느다란 미맥도 느껴지네. 또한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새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구려. 정확한 진단을 위해 또 다른 증상이 있으면 전부 말해주시게나.
두비루비루라파 두비루비루라파 두비루비루 두비루비루 두비루비루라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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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비루비루 두비루비루. 하루가 가고 밤이 오면 난 온통 당신 생각뿐이죠. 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맘이 맘대로 안 돼. 내 심장 소린 점점 빨라져. 말이 맘대로 안 돼. 내 맘을 따라잡을 수 없어. Baby, baby, 네
보자. 가슴에 압박감을 느끼고 숨쉬기가 불편하다라. 또한 기침과 가래가 계속해서 나오는구려. 옳지. 자네의 증상들로 보아 천식에 걸린 것 같네. 천식은 과민증을 일으키는 병균으로 인해 생겨나지. 유전적으로 발생하는 경우도 많지만 환경적인 요인도 무시할 수는 없다네.
온 세상에 네 입술이 마법부여 피어난 판타지 작은 두 손을 꼭 쥐어봐 너 몰래 향기로운 말로 나의 귓가에 속삭여줬어. 이 순간 보여지는 모든 환상이 내 거라고.
내 민간에 떠돌아다니는 요법 하나 소개해주겠네. 오미자를 연하게 끓여 한번 마셔보게나. 기침을 멎게 해줄 걸세. 이 방법이 어렵다면 약불에 마늘을 구워 먹어보는 건 어떤가? 천식을 완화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라네.
상상했던 사랑인 거죠. 하늘 위 바다 끝 어딜 보아도 알록달록 아름다워. 도무지 난 눈을 뗄 수가.
천식은 발작을 일으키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는 무서운 병이지. 내가 발작을 일으켰을 시 조치 방법을 알려줄 테니 기억해서 잘 대처해줘야 하네. 먼저 발작을 일으킬 수 있는 주변 물건들을 치워주게. 천식을 일으키는 물질은 다양하기 때문에 환자에게 영향을 주는 물질들을 미리 알아두면 좋을 걸세.
자유로워 지금 Come with me.
상상해봐 뭐든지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을 춰 바로 지금 Follow, follow my heartbeat. 해가 떠올 때까지 Feel my rhythm 멈추지 말아줘. 이 순간을 놓지 마 baby. 창은 모든 classic style. 이제 조금 낯선 다른 차원 같지. Get loud. 상상할 수 없던 걸 시간 속 예고 없이 등장해. 이 밤은 멋지고 우리 fun and wine and brave. 시선을 끄는 emotion.
다음으로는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는 자세로 바꿔줘야 하네. 발작이 시작되면 올바른 호흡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함세. 따라서 환자를 앉히고 깊게 숨을 쉴 수 있도록 도와주게나. 그럼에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반드시 의원을 찾아와야 하네. 이제 치료를 위해 동의보감을 들고 올 테니 잠시만 기다리시게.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을 춰 바로 지금 Follow, follow my heartbeat. 해가 떠올 때까지 Feel my rhythm 멈추지 말아줘. 이 순간을 놓지 마 baby. 온 세상이.
Maybe it's like a dream. I see the stars so for me. Maybe it's like a magic. I know you my star. Saturday night. 재미없는 얘기 no beer no cheese. 우리 둘만 여기. 재미없는 사람끼리 눈이 맞았나 봐. You heard of my songs. 어떤 별을 가장 좋아하냐면 미소를 띠고 내게 말해.
이 동의보감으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 허씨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전설의 의학서이지. 먼저 천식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겠네.
어느새 멋진 바다 위로 별들이 쏟아져 내려. Can't you see the stars? They call it Milky Way. 쏟아져 머리 위로 넌 나를 업고 모래사장을 뛰어다녀. Yeah. 그중 가장 예쁜 저 별을 찾아서 밤이 새도록 뛰어다니고. Stars are over me. Maybe I know the name. I see the stars so for me. Maybe you got a planet. I know you got my star. Everyday night 매일 같은 얘기 no feeling no chillin' 우리 둘만 여기 재미없는 사람끼리 눈이 맞았나 봐.
첫째는 적절한 운동을 해줘야 하지. 특히 천식으로 인해 약해진 호흡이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산소 운동을 함께 해야 한다네. 내가 환자에게 맞는 적절한 운동 계획표를 짜줄 테니 이대로 운동하면 될 걸세.
듣고 웃고 떠들다 보면 We drive away. 어느새 멋진 바다 위로 별들이 쏟아져 내려. Can't you see the stars? 모래 위에 누워서 저 별을 다 세보다가 아름다웠던 우리 이 순간을 저 별에 담아서 We better love.
Yeah. Breathe.
왠지 오늘은 더 자유롭고 싶은 밤. 이 음악에 몸을 던져 느끼고파. 지푸연 하늘 아래 산소호흡기 같은 그런 정답을 만들고파.
Yeah. 밖에 날씨 자유롭지 못해 크게 한번 숨쉬고파 breathe. 답답함을 drink 머리 빙빙 도심 속을 떠나 도로 위를 따라 도망치고 다시 하루 이 길을 걸어 걸어 걸어.
둘째는 올바른 호흡법을 연습해야 한다네. 이를 통해 호흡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을 걸세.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느리게 내쉬는 방법을 꾸준히 연습해 생활화될 수 있도록 해야 하네.
음악이 끊기지 않게 볼륨은 maximum level. 안 좋은 기억들은 다 잊게.
Break it down.
I wanna breathe, just set me free. 날 숨쉬게 해 rhythm and beat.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just jump in and take my hands and lead.
Take my hands and lead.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내겐 pleasure. 석양을 바라보면서 즐기는 게 good time. With you 너와 함께라면 난 어디든 좋아. 이 흐린 공기 속의 paradise.
내 눈을 가로막는 안개 낀 하늘은 나처럼 외로운지 홀로 서 있기 힘들어 숨이 가빠와 필요해 너의 긴 호흡이. 누구나 다 느껴본 듯한 기분 해소하고 싶을 때 믿고
마지막으로는 적절한 환경 관리를 해줘야 하지. 우선 천식 환자의 집에는 병을 유발하는 물질들을 없애줘야 한다네. 또한 집 내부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말게나. 이제 천식에 좋은 침을 놓아줄 터이니 이쪽으로 편안하게 몸을 눕혀보시게나.
I wanna breathe, just set me free. 날 숨쉬게 해 rhythm and beat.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just jump in and take my hands and lead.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내겐 motion. 석양을 바라보면서 즐기는 게 good time. With you 너와 함께라면 난 어디든 좋아. 이 흐린 공기 속에
언제나 너와 여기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이 자리에. 감아봐 천천히 두 눈을 느껴봐 우리가 나눴던 많은 추억 많은 약속 아쉬워하던 그 얼굴도 너무나 소중한 시간들.
오늘 침을 놓을 자리는 바로 어제혈이지. 이곳은 엄지의 두툼한 살집이 있는 곳의 중간 지점으로 감기와 천식을 낫게 해주는데 효능이 있다네. 특히 호흡을 편안하게 유지해주는 효과가 있지. 침을 맞을 때 혈이 뚫리면서 따끔할 수 있으니 조금만 참게나.
너와의 거리에 추억을 만들며 네가 걷는 자리에 항상
두 손을 꼭 잡고 지금 이대로 영원이란 두 글자처럼 함께 머물러 너와 나 이대로 변하지 않는 마음 하나만으로 너를 사랑할 거라 약속해. 언제나 너와 여기 이 자리에.
숨소리가 편안해진 것을 보아하니 치료법이 잘 통한 것 같구려. 어제혈과 함께 목 뒤에 대추혈을 꾹꾹 눌러주면 기혈의 순환을 원활히 해주는데 도움이 될 걸세. 그럼 침을 다 맞는 동안 천식에 좋은 약재들로 내 탕약을 제조해 주도록 하지.
내 마음 다 표현 못해도 괜찮아 다 알아 웃는 너.
아름다운 너의 곁에 머물다 멀리 나는 법을 잊었어.
두 손을 꼭 잡고 지금 이대로 영원이란 두 글자처럼 함께 머물러 너와 나 이대로 변하지 않는 마음 하나만으로.
Yeah, this goes out. Man, you know who you are. Let's go. <laughs> Check it. Ah. Ooh, baby, 너무 좋아서 you're driving me crazy. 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나나나나나 이 느낌, 너만 느끼게 할 수 있는 느낌. 난 죽을 때까지
오늘 처방할 탕약은 청상보하탕이네. 이는 말 그대로 인체의 상부를 시원하게 해주고 인체의 하부를 보해주는 처방일세. 만성 기침이나 천식 등 기관지 질환을 고치는데 아주 효과가 좋은 약이지. 청상보하탕에는 숙지황, 백복령, 천문동, 감초 등 열담을 제거해주고 몸을 보해주는 약재들이 들어간다네.
하나하나 좋아, 이 모든 것이 좋아. 너와 함께라면 즐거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져. 난 네가 필요해. 매일같이 깨달라고 난 기도해. 난 오직 너만이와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 No, no. Yeah, <laughs> I break it down now. Huh. Come on, no, no. Hey girl, 너와 함께면 하루하루가 너무 특별해.
청상보하탕을 복용하면 가래를 삭이고 기관지를 촉촉하게 해 천식 증상을 완화해줄 걸세. 하지만 이 약은 약성이 무거운 약재들이 많아 소화기가 약한 환자들은 복용해서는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게.
언제나 너만 바라봐. 나도 모르게 괜히 웃음이 나와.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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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크게 소리 외치고 싶어. 좋아, 이 모든 것이 좋아. 머리부터 발끝까지도 조그만 행동까지 하나하나 다 좋아. 이 모든 것이 좋아. 너와 함께라면 즐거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져. 난 네가 필요해.
긴긴 밤 달빛도
외면한 참 추운 바람 푸른빛 조금도 허락되지 않은 꿈 하나의 색만이 오롯이 남아
오늘 탕약은 일주일치를 처방해 줄 테니 식후에 꼭 챙겨 드시게. 아차, 오늘 내가 알려준 이야기는 우리 허씨 집안의 1급 비밀이니 다른 데 소문나면 곤란하네. 그리고 내 한동안 약에 쓸 좋은 약재들을 구하러 떠남세. 그리하여 의원의 문을 잠시 닫아야 할 것 같네. 그럼 그동안 몸 건강히 챙기시고 나는 따뜻한 봄에 다시 돌아오겠네.
긴긴 밤 속삭임까지도 빛을 잃은 내 세상엔 이리 소란한데 그 언제나 너를 품은 황홀한 꿈결 눈을 뜬 채 잊혀질까. 아, 점점 사그라져가네. 그 아무것도 몰랐네. 나 아는 것 중 제일 아름답게 타올랐다. 참 아프게 되어 영영 비어있을 곳 마지막에 끝에서 다시 선명해질 불꽃. 짧은 숨결 긴긴 밤 속삭임까지도 빛을.
자, 여러분 모두 모이세요. CUB 방송 시작해요. 점심도 저녁도 모두 다 신나고 재미나게 들어요. CUB에 뿅 하고 등장한 영상 하나 라디오의 화들짝 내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CUB의 재밌는 방송 그런 건 기본이지요.